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매우 중요하고도 민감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마치 깊은 숲속에서 길을 잃은 여행자가 가짜 등불을 따라가다가 절벽으로 떨어지는 것처럼 많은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겉보기에는 거룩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영적 파괴를 가져다주는 종교 집단들에게 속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신학적 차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영혼의 생명과 죽음을 가르는 문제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믿으면서도 실제로는 어둠의 세력에게 자신의 영혼을 내어주고 있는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영상을 처음 보신다면 지금 당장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켜두시기 바랍니다. 이런 중요한 영적 분별에 관한 내용들을 놓치지 않으셔야 합니다. 먼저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있어야만 이런 어려운 진실들을 계속해서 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특히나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신 내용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마치 의사가 환자의 몸에서 암세포를 찾아내는 것처럼 교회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영적 독소들을 정확히 식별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집단은 바로 번영신학을 극단적으로 추구하는 교회들입니다. 이들은 마치 황금으로 도금된 독이 담긴 잔을 건네는 것과 같습니다. 겉보기에는 축복과 풍요로움을 약속하지만 그 안에는 탐욕과 물질주의라는 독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런 교회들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은 성경의 말씀을 왜곡하여 하나님을 마치 자동 판매기처럼 취급합니다. 돈을 넣으면 축복이 나온다는 식의 거래적 신앙관을 심어줍니다. 씨앗 헌금이라는 이름으로 신도들의 마지막 생활비까지 갈취하며 만약 축복이 오지 않으면 그것은 신도의 믿음이 부족하거나 헌금이 적기 때문이라고 책임을 전가합니다. 이것은 마치 사기꾼이 피해자에게 당신이 속은 것은 당신이 바보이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더욱 교묘한 것은 이들이 성경 구절들을 선택적으로 인용한다는 점입니다. 축복에 관한 구절들만을 골라내어 반복적으로 사용하면서 십자가의 고난, 자기 부인, 검소한 삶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들은 완전히 무시합니다. 이들의 설교를 들으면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부와 성공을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실제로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둥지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하신 분이시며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경고하신 분임을 완전히 간과하는 것입니다. 이런 교회들의 지도자들을 관찰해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그들은 명품 옷을 입고 고급 자동차를 타고 호화로운 맨션에서 살면서도 신도들에게는 더 많은 희생을 요구합니다. 마치 뱀파이어가 피를 빨아먹으면서도 더 많은 피를 갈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들은 신도들의 경제적 어려움을 이용하여 절망적인 상황에서 마지막 희망이라도 붙들고 싶어하는 인간의 본성을 악용합니다. 특히 최근 경제적 불안정이 커지면서 이런 집단들의 활동이 더욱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실업률이 높아지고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고 생활비 부담이 커지는 상황에서 사람들은 기적적인 해결책을 찾게 됩니다. 이때 이들은 마치 사막의 신기루처럼 나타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억만장자로 만들어주실 것이라며 허황된 약속들을 남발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들이 신도들의 죄책감을 조작한다는 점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이런 교회의 문제점을 지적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종을 비판하는 것은 저주받을 일이라며 반박합니다. 또한 의심하면 축복이 막힌다는 식으로 비판적 사고 자체를 죄악시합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조작과 통제의 방법입니다. 건전한 의문과 분별력을 악한 것으로 규정함으로써 신도들을 정신적 노예 상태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집단들에서 탈출한 사람들의 증언을 들어보면 공통적인 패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희망과 기쁨으로 가득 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은 것을 요구받게 되고 경제적으로 파탄에 이르게 되며 가족관계가 파괴되고 정신적으로 황폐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모든 실패의 원인이 자신에게 있다는 자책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독성관계에서 피해자가 가해자를 변호하게 되는 스톡홀름 증후군과 같은 현상입니다. 진정한 기독교 신앙에서는 물질적 축복이 신앙의 척도가 될 수 없습니다. 성경에는 욥처럼 의로운 사람도 고난을 당할 수 있고 악인들이 일시적으로 번영할 수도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십이 제자 중 십일 명이 순교했고 바울 사도도 평생 고난의 길을 걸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만약 번영신학이 옳다면 이들은 모두 믿음이 부족한 실패자들이 되어버립니다. 두 번째로 경계해야 할 집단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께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칠 단계 영적 치유 과정 전자책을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책에는 영적으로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하고 진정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실제적인 방법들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잘못된 종교적 가르침으로 인해 상처받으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집단은 극단적 신비주의를 추구하는 교회들입니다. 이들은 마치 미궁 속에서 길을 잃게 만드는 거짓 안내자들과 같습니다. 겉보기에는 깊은 영성과 특별한 계시를 약속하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을 현실에서 분리시키고 정신적 혼란 속으로 밀어넣습니다. 이런 교회들의 특징은 성경보다 개인적 체험과 환상, 예언을 더 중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셨다, 천사가 나타나서 계시를 주었다, 천국을 다녀왔다는 식의 주장들을 남발합니다. 이것은 마치 마약 중독자가 환각 상태에서 본 것들을 현실이라고 주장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처음에는 신비롭고 특별해 보이지만 결국에는 판단력을 잃고 현실 감각을 상실하게 만듭니다. 더욱 위험한 것은 이들이 성경의 권위를 약화시킨다는 점입니다. 성경은 기초일 뿐이고 우리에게는 더 높은 계시가 있다는 식으로 가르치며 결국 리더 개인의 주관적 체험이 절대적 권위가 되어버립니다. 이것은 마치 항해사가 나침반과 지도를 버리고 자신의 직감만으로 배를 몰겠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에는 표류하거나 암초에 부딪히게 될 것이 뻔합니다. 이런 집단들에서는 과도한 감정적 체험이 신앙의 증거로 여겨집니다. 예배 중에 쓰러지거나 이상한 소리를 내거나 경련을 일으키는 것들이 성령의 역사라고 해석됩니다. 하지만 이런 현상들은 종교적 흥분 상태나 집단 히스테리 현상으로도 충분히 설명 가능합니다. 실제로 이런 현상들은 기독교가 아닌 다른 종교나 심지어 세속적인 집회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려스러운 것은 이들이 신도들의 이성적 사고를 억압한다는 점입니다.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말고 그냥 믿어라. 의심하면 성령을 소멸시키는 것이다. 라는 식으로 가르치며 비판적 사고 자체를 죄악시합니다. 이것은 마치 독재자가 국민들의 사고력을 마비시켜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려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이런 집단들에서는 일상생활과 사회적 책임을 소홀히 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세상은 악하니까 관여하지 말고 오직 영적인 일에만 집중하라는 식으로 가르치면서 가족에 대한 책임, 직장에서의 성실함, 사회적 의무 등을 등한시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진정한 기독교 신앙은 세상을 도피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또 다른 특징은 종말론에 대한 극단적 해석입니다. 특정 날짜를 정해놓고 세상의 끝이 올 것이라고 예언하거나 현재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을 종말의 징조로 해석합니다. 이런 가르침은 신도들을 지속적인 불안과 공포 상태에 빠뜨리며 정상적인 생활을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마치 화재 경보기가 계속해서 울리고 있는 상황과 같아서 처음에는 긴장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무감각해지거나 신경쇠약에 걸리게 됩니다. 최근 들어 이런 집단들이 소셜미디어를 적극 활용하면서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을 통해 자극적인 제목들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신비한 체험담들을 자주 게시하며 팔로워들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이 이런 콘텐츠에 쉽게 노출되고 있어 더욱 우려스럽습니다. 이런 집단들의 리더들을 관찰해보면 대부분 자기애성 성격장애의 특징을 보입니다. 자신이 특별한 사명을 받았다고 믿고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하며 비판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신도들은 자신의 영적 우월감을 확인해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이것은 진정한 목회자의 마음인 겸손과 섬김과는 정반대입니다. 또한 이들은 신도들 사이에 위계질서를 만들어 통제합니다. 영적 성숙도에 따라 등급을 매기고 특별한 체험을 한 사람들을 우대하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열등한 존재로 취급합니다. 이런 차별은 신도들 사이에 질투와 경쟁심을 유발하며 공동체의 건전한 교제를 파괴합니다. 진정한 기독교 신앙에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라고 가르칩니다. 물론 기도 중에 감동이나 깨달음을 받을 수도 있지만 그것은 반드시 성경의 가르침과 일치해야 하며 공동체의 분별을 거쳐야 합니다. 개인적 체험은 보조적인 것이지 절대적 권위가 될 수는 없습니다. 세 번째 유형의 위험한 집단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경험했거나 목격한 의심스러운 종교 집단들의 특징을 알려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런 중요한 내용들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참여가 누군가의 영혼을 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경계해야 할 집단은 율법주의적 통제를 가하는 교회들입니다. 이들은 마치 아름다운 꽃밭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가시가 가득한 덤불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거룩함과 순결을 강조하지만 그 안에는 억압과 정죄, 두려움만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런 교회들의 가장 큰 특징은 구원을 행위의 결과로 가르친다는 것입니다. 물론 직접적으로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말하지만 실제 가르침과 분위기는 이것을 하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 저것을 하면 구원을 잃는다는 식의 두려움과 조건부 사랑에 기반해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부모가 아이에게 네가 백 점을 받아야만 사랑해 줄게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들은 성경의 모든 계명과 규칙들을 현대에 그대로 적용하려고 시도하면서 신도들에게 엄청난 부담을 지웁니다. 복장 규정부터 시작해서 음식 제한, 오락 금지, 교제 제한 등 일상생활의 모든 영역에까지 세세한 규칙들을 만들어냅니다. 심지어는 웃는 것도 세상적이라고 비판하고 자연스러운 감정 표현도 죄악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여성 신도들에 대한 억압이 심각합니다. 그들은 성경의 일부 구절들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서 여성들을 남성보다 열등한 존재로 취급하고 복종과 침묵만을 강요합니다. 여성들의 개성이나 재능, 의견은 전혀 존중받지 못하며 오직 남성들을 뒷바라지하는 역할로만 제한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남녀를 모두 당신의 형상으로 창조하셨다는 성경의 근본 가르침과 모순됩니다. 이런 집단들에서는 죄책감이 신앙생활의 주된 동력이 됩니다. 신도들은 항상 자신이 부족하고 죄악되다는 생각에 시달리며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의 기준에 도달할 수 없다는 절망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목마른 사람에게 바닷물을 마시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일시적으로는 갈증이 해소된 것 같지만 결국에는 더욱 목말라 하고 탈수 증상까지 일으키게 됩니다. 또한 이들은 신도들 사이에 상호 감시와 고발을 조장합니다. 형제의 죄를 지적해주는 것이 사랑이라는 명목하에 서로를 감시하고 비판하도록 부추깁니다. 결국 공동체 안에서는 진정한 신뢰나 친밀감이 형성될 수 없고 모든 사람이 가면을 쓰고 연기하듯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은 동독의 슈타지나 북한의 인민반과 같은 전체주의적 통제 시스템과 다를 바 없습니다. 이런 교회들의 리더들은 대개 완벽주의적 성향이 강하고 자신의 기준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강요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거룩하고 헌신적이라고 믿으며 이런 우월감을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신도들을 비교하고 평가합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런 리더들 자신도 자신이 만든 기준에 의해 고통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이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특히 심각합니다. 정체성이 형성되는 중요한 시기에 지나치게 억압적인 환경에 노출되면 건전한 자아상을 형성하지 못하고 평생에 걸쳐 자존감 문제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은 나중에 사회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거나 반대로 극단적 반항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이들의 또 다른 특징은 외부와의 교류를 차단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교회나 기독교인들과의 교제를 금지하거나 극도로 제한하며 우리만이 진리를 가지고 있다는 배타적 사고를 심어줍니다. 이것은 신도들을 정신적 고립 상태로 만들어 비판적 사고를 차단하고 집단에 대한 의존성을 높이는 전략입니다. 최근 한국 사회에서 일어나는 여러 사건들을 보면서 이런 율법주의적 집단들의 위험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가족 간의 갈등, 사회 적응 실패, 극단적 행동 등의 배경에는 종종 이런 억압적 종교 환경이 있습니다. 언론에 보도되는 사건들은 빙산의 일각일 뿐이고 실제로는 수많은 사람들이 조용히 고통받고 있을 것입니다. 진정한 기독교는 자유를 가져다 줍니다. 예수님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말씀하셨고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고 하셨습니다. 물론 방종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사랑 안에서의 자발적 순종이지 두려움과 강압에 의한 복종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시지 냉혹한 심판관이 아닙니다. 또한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함은 외적인 규칙 준수가 아니라 마음의 변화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외적으로는 완벽해 보였지만 예수님께 가장 혹독한 비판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진정한 거룩함은 사랑, 자비, 겸손, 용서와 같은 내적 품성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세 가지 유형의 위험한 종교 집단들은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복음의 핵심인 은혜를 왜곡하거나 감춘다는 것입니다. 번영신학은 은혜를 거래의 대상으로 만들고 극단적 신비주의는 은혜를 개인적 체험으로 대체하며 율법주의는 은혜를 조건부로 만들어버립니다. 하지만 진정한 기독교의 복음은 무조건적이고 무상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입니다. 마치 독에 빠진 우물물을 마시면 갈증이 해소되는 것 같지만 결국 생명을 잃게 되는 것처럼 이런 거짓된 복음들도 일시적으로는 만족감을 줄 수 있지만 결국에는 영적 생명을 앗아갑니다. 번영신학에 빠진 사람들은 물질적 실패로 인해 절망하게 되고, 신비주의에 빠진 사람들은 현실 감각을 잃고 정신적 혼란에 빠지며, 율법주의에 빠진 사람들은 영원한 죄책감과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위험한 집단들로부터 자신과 가족을 보호할 수 있을까요? 첫째로, 성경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성경 전체의 메시지와 맥락을 파악하고 특정 구절들만을 떼어내어 해석하지 않는 분별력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건전한 기독교 공동체와의 교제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혼자서는 오류에 빠지기 쉽지만 성숙한 믿음의 공동체는 서로의 맹점을 지적해주고 바른 길로 인도해줍니다. 셋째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가르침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복잡한 신학 이론이나 특별한 체험보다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는지, 어떻게 살아가셨는지를 묵상하고 그분을 닮아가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와 소외된 자를 돌보셨고 겸손하셨으며 사랑으로 섬기셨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기독교 신앙의 본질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현재 의심스러운 종교 집단에 속해 있다면 용기를 내어 도움을 요청하시